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뉴스입니다. 강화군은 지난 구일 농업기술센터에서 제이십이 회 강화군 농업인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농업인의 날은 국민경제의 근간이 되는 농업의 중요성을 인식시키고 농업인의 사기 진작과 자긍심 고취를 위해 매년 십일월 십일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강화군 농업인단체가 주관이 되어 개최된 이번 행사에는 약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강화군수 표창 열네 명, 국회의원 표창 두 명, 군의회 의장 표창 두 명 등 우수 농업인에 대한 시상이 진행됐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사랑의 이웃돕기 쌀 전달식, 마당놀이 심청전 등 농업인을 위한 한마당이 펼쳐졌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새로운 소득 작목 발굴과 농업 인재 양성 등을 통해 강화군의 농업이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연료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올해부터 엘피지 배관망 집단 공급 사업을 역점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말부터 사업이 순차적으로 완료되면서 열일곱 개 마을, 칠백육십 가구가 공동 엘피지 저장 탱크를 설치하고 집단 배관망을 통해 엘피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군은 연료비가 가구당 연간 약 칠십팔만 원이 절감되어 도시가스 수준으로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군은 금년까지 스물다섯 개 마을 총 천오십일 세대에 대한 사업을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또한 오 년간 매년 천 세대 이상씩 사업을 추진해 전체 가구의 오십 퍼센트의 도시가스 및 마을 단위 엘피지 가스를 보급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사단법인 한국퍼실리티 매니지먼트 학회가 주최하고 산업통상자원부가 후원하는 제십팔 회 한국 에프엠 대상에서 강화군이 도시디자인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강화군이 공모한 길상면 온수리 경관 개선 사업은 칠십, 팔십 년대 모습과 역사성을 간직한 이 지역의 특성을 고려하여 역사, 문화, 환경 중심의 도시재생을 추진한 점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사업 내용으로는 아이들의 안전한 통학로 조성, 시장 주변 포장 정비 및 파사드 설치, 건물 외벽을 이용한 공간 특화입니다. 이상복 군수는 이번 수상은 주민의 충분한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만들어냈기에 그 의미가 더욱 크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지난 십일일 군청 광장에서 봉사자들 삼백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 이날 이른 아침부터 각 기관 단체 및 공무원들이 군청 광장으로 모여 김장김치 천이백 박스를 관내 소외계층을 위해 읍면별로 배부했습니다.
특히 이번 행사는 지난해보다 두 배 많은 가구에 전달하고 올해 많이 오른 고추 가격 때문에 사전에 인근 산지를 찾아 계약 재배를 하는 등 심혈을 기울여 왔기에 그 의미가 더욱 큽니다. 이상복 군수는 오늘 추운 날씨에도 어려운 이웃을 위해 이렇게 많은 분들이 힘을 모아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 장애인복지관은 지난 팔 일 장애인과 복지관 관계자 사십여 명과 함께 청와대와 한강시민공원으로 특별한 나들이를 다녀왔습니다. 이번 나들이는 외출 기회가 적은 장애인들에게 일상에서 벗어나 교류의 장을 만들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가을빛으로 곱게 물든 청와대에서는 녹지원, 영빈관, 칠궁 등을 관람하고 기념사진을 찍으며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한 한강시민공원에서는 유람선을 타고 서울 도심을 둘러보며 가을을 만끽했습니다. 복지관 관계자는 앞으로도 이용자들에게 즐겁고 행복한 추억을 남겨줄 수 있도록 많은 소통의 장을 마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저출산 고령화 사회 인식 개선 스토리 사진 공모와 여성과 함께하는 행복 공감 콘서트 안내입니다. 스토리 사진 공모는 십일월 칠일부터 이십일까지 응모하실 수 있으며 여성단체 협의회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행복 공감 콘서트는 십일월 이십팔일 오후 네 시에 인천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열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강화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김장 쓰레기 배출 방법 안내입니다. 일반 주택 및 소형 음식점에서는 음식물 전용 봉투에 담아 배출하시고 양이 많은 경우 이십 리터 및 오십 리터 소각용 종량제 봉투에 김장용 음식물 쓰레기 스티커를 부착하여 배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용기간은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며 읍면사무소에서 배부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천십칠 강화 농산물 김장시장 개장 안내입니다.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이일까지 남산리 노외 공영주차장에서 열립니다. 관내 김장채소류 재배 농가가 직접 판매하며 배추와 무, 순무, 고추, 파 등을 판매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강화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조한 환절기, 피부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샤워를 할 때도 지킬 것들이 있는데요. 시간은 십오 분 이내로, 샤워 후에는 삼 분 안에 보습제를 발라야 한다고 합니다. 샤워 전에는 물 한 잔으로 수분을 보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